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도 먹방을 준비해봤어요. 짜잔! 로프젤리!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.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안에 젤리가 반짝반짝해요. 음. 음. 오, 우와. 맛있어. 음. 짠! 다음은 숟가락.
짜잔.
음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짜잔. <laughs> 음.
짜잔.
하트. <laughs>
짜잔. 아. <laughs>
마지막 한 개. 자, 노란색.
짜잔. 오.
도전! 너무 달아. <laughs> 음. 아까보다 더 맛있어요. 자, 다음은 짜잔! 알록달록 숟가락. 이거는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어?
음, 시원하다. 뿌린 것 때문에 오도독 오도독해서 너무 맛있고 재밌어요. 엄청 재밌어. 짠! 눈알젤리.
짱.
음. 젤리젤리. 음, 음, 괜찮은데 이거?
저희
음. 누가 다 먹었지? 따지. <laughs> 안녕.